오늘은 천나비로 효율적으로 어, 무과금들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점에 들어가시면은 어, 패키지가 있습니다. 패키지가 이제 이렇게 있는데, 제가 하나 산 게 이제 도르크의 선물이라는 패키지를 구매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도르크의 선물은 기본적으로 제일 처음에 구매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빨간 나비 사백 마리 이게 옵션으로 들어가 있죠. 근데 금액은 오백 나비입니다. 이건 뭐냐? 오백 나비를 구매해서 도르크의 선물을 사면은 사백 나비를 돌려받으니까 결과적으로 백 나비밖에 쓰는, 안 쓰는, 쓰는 것밖에 안 돼요. 백 나비로 칠 강 성기사 희귀무기랑 상급 무게 증가 물약이랑 버디 계약서 이렇게 얻는 거, 얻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도르크의 선물을 사주셔야 되고요. 이제, 어, 제가 어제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거의 다 장비는 골드로 맞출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거래소 보면은 어, 장비들은 이제 골드로 뭐 과금하신 분들이나 득템하신 분들이 이제 골드로 이렇게 올리게 됐어요. 근데 지금 이미 영웅템들도 엄청 많이 풀린 상태라서 개수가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도 자기들끼리 경쟁이 붙기 때문에 제일 하한가를 올리거든요. 그러면은 제일 삼 티어짜리 제일 좋은 걸로 해가지고 뭐 옵션 제일 좋은 걸로 골라서 일단은 구매하시면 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는 음, 도르크 패키지를 구매했는데 이 트로체트 철퇴 이거 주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저는 상점에서 산 단단한 트로체트 철퇴 이걸 사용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그냥 쓰면 괜찮긴 한데 결과적으로는 티어 삼, 삼 티어는 똑같아요. 티어 삼에 이 단단한 앞에 제일 좋은 옵션이 붙은 걸로 결국에 바꾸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제 장비는 나중에 골드가 모이기 때문에, 어, 필요 없다. 그래서 절대 장비는 굳이 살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여기서 보면은 초급 수련자 패키지도 있거든요. 여기서 보면은 칠 강 성기사 희귀 모자 장갑 갑옷 다 준다고 돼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걸 다 준다 하더라도 초반에 끼면 되긴 한데, 그래도 그냥 뭐 나중에 최고 옵션을 쓰려고 하면은 이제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바꾸게 돼 있어요. 근데 최고 옵션 필요 없고 그냥 자기 귀찮다, 귀찮고 그냥 칠 강 발려 있으니까 이거 쓸 거다 하면서 쓰시면 돼요. 근데 저는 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일단은 도르크의 선물 이걸 하나 무조건 사, 사고 나면 이건 일단 상급 무게, 어, 증가 물량이기 때문에 이거는 영구적으로 계속 무게가 증가해요. 그래서 이건 꼭 필요하기 때문에 나비랑 상급 무게 증가, 그리고 버디 계약서. 버디는 칠 일밖에 안 되지만은 버디가 있으면 엄청 유용합니다. 처음에 시작하면은 삼 일짜리 버디를 주는데 이제 그 버디를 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냥 몹, 몹 죽고 나면은 아이템 떨어뜨리는 것들 막 그 버디들이 주워오는 게 엄청나게 이제 아이템 먹는데 큰 효과를 주거든요. 그래서 버디까지 해서 도르크의 선물은 알짜배기 패키지다. 그래서 이거 꼭 사셔야 되고요. 이제, 이제 이거 사시면은 다시 사백 나비 반환되면은 구백 나비 되겠죠. 구백 나비. 천 나비에서 오백 쓰면은 오백인데 다시 사백을 돌려받으니까 구백이 됩니다. 뭐 저는 기존에 뭐 좀 있었기 때문에 이걸로 저는 아까 좀 있던 걸로 뭘 했냐면 골드를 샀습니다. 골드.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골드는 만 다이아에서 삼, 삼십만 다이아가 주는데, 골드까지 주는데 차라리 골드를 다 사가지고 영웅템을 하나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이게 보통 하면은 뭐 십만 원 내외로 주더라고요, 보통. 그래서 이제 골드가 낫지 않을까 했는데 솔직히 골드를 이게 항상 이제 골드가 저는 다섯 번을 샀는데 보통 뭐 오만 원, 육만 원, 뭐 십만 원 뭐 이 사이에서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골드가 아까 뭐 삼천 얼마인가 있었는데 삼십오만 골드가 됐어요. 그래서 골드도 되게 유용할 것 같은데 골드보다는 일단 제가 보기에는 어, 구백 나비로 뭘 하느냐. 음, 아, 여기 있다. 보물상자 은열쇠를 사는 겁니다. 원래 금열쇠를 사면 좋은데 이 금열쇠는 이게 하얀 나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구매를 할 수 없고, 보물상자 은열쇠 이게 이제 희귀에서 영웅등급 무기를 주고 장비를 주고 축복받은 무기 방어 강화구를 줍니다. 그리고 베르사의 가오, 그리고 다른 잡템들을 주는데 이게 이제 앞에 다른 분들이 많이 했는데 리뷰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 은, 은열쇠로 오픈했을 때 영웅장비가 진짜 많이 나옵니다. 생각보다는 못해도 진짜 두 개고 뭐 자, 뭐 안 나오신 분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서 이제 이 은열쇠를 사서 여기 고블린의 보물상자를 사면은 이제 은열쇠 삼십 개, 고블린 보물상자 삼십 개, 삼십 개를 오픈할 수 있는 거예요. 삼십 개. 그 삼십 개 중에서 뭐 영웅이 나오든 희귀가 나오든 자기가 맞는 거 끼시면 되고, 아니면은 그리고 영웅템은 아직 거의 삼 티어가 거의 없어요. 거의 일 티어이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장비만 되면은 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니더라도 그냥 거래소에 올리셔서 제일 싼 가격에 파시면은 이제 팔리면은 그것도 다 골드로 들어오니까 또 다른 거 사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일석이조로 되실 것 같아서 어 저는 아까 앞에 도르크 패키지랑 그 다음에 전투도우미의 보물상자 은열쇠, 아, 보물상자 은열쇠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저도 이제 구백 다이아가 남았기 때문에 추천드렸다시피 저도 이거 한번 구매해가지고 한번 이제, 어, 이제 영웅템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일단 확인해보고 뭐 확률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세 개 다 샀죠. 그 다음에 고블린의 보물상자인데 저는 지금 이거 아마 고, 고블린의 고, 보물상자가 어, 열다섯 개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열다섯 개만 더 있으면 되거든요. 일단 얘 놀고 있으니까 잠시만요. 던전 좀 돌려놓을게요. 자, 여기서 이거 열다섯 개 필요하죠. 열다섯 개 필요하니까 두 개만 살게요. 자, 구매가 완료됐고요. 자, 자, 다 받았죠. 은열쇠 삼십 개랑 고블린의 보물상자 삼십다섯 개. 총, 저 한 개 원래 기존에 가지고 있었고, 그럼 총 서른한 개를 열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총 서른한 개를 오픈해 가지고 영웅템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희귀 삼 단계 나왔고요. 물약 나왔고요. 바로 영웅템 나왔습니다. 이거 바로 성기사 거네요. 대박이죠? 이렇게 하시면 바로 처음부터 영웅템으로 시작하시는 겁니다. 바로 변경. 바로 하나 착용돼 버렸어요. 자, 일단 나머지 내볼게요. 바로 또 영웅. 연타. 대박이네요. 희귀. 희귀. 물약이 제일 안 좋네요, 여기서. 희귀는 그냥 희귀 밭이네요, 완전. 물약도 거의 이 물약만 주네요. 음, 다른 물약. 모자는 이거밖에 안 주죠? 이게 무슨 모자지? 장갑. 초반에 좀 나오더니 나와라! 자, 대기. 아, 이거는 법사 모자네요. 지능 옵션을 하는 거 보니까. 자, 일단 좋습니다. 일단 법사 거 하나, 지팡이. 아, 무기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는데요. 무기나 주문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마저 한번 까볼게요. 물약. 자! 장갑. 초반에 좋았는데 그때 살짝 조져먹는 느낌이네요. 나이스. 방패. 이거 바로 또 성기사 거네요. 깔맞춤이네, 깔맞춤. 아, 좀, 좀 아쉽게 마법 방어력이 올라가네요, 이거는. 물방은 좀 많이 내려가네요. 아, 조금 아, 아깝습니다. 물방이 올라서면 좋겠는데 물방이 아니라 마방이 올라갑니다. 마방이. 자, 한번 또 기대하면서 한번 열어볼게요.
열 개 남았습니다. 아, 여섯 개 남았네요. 열쇠가 여섯 개 남았으니까. 자, 남은 여섯 개. 가자! 와, 뭐죠 이거? 뭔가요 이거? 엄청나게 번쩍거리네요. 신화? 아, 강화보호제. 와, 이거 캐시템 아닌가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강화보호제. 자, 나머지 두 개. 제발 하나만 주세요. 가자! 아, 여기 마지막. 가자! 자, 불량이네요. 자, 일단 정리해보면 저한테 맞는 건데 두 개 나왔어요. 두 개 나왔고 토탈 세 개 나왔습니다. 세 개. 방패, 지팡이, 그리고 또 제가 끼고 있는 황금 갑옷. 괜찮죠? 서른한 개 까서 세 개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못 나온 편이고요. 진짜 많이 나오면은 진짜 한 여섯, 일곱 개 또 영웅이 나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아마 지금 저처럼만 뽑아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뭐 서비스 점검으로 의해서 이제 천나비를 그냥 공짜로 준 거지만은 일단은 어차피 천나비를 어디 쓰긴 써야 되기 때문에 어 이런 방법을 해가지고 자신에 맞는 장비 아니면은 장비를 거래소에 팔아서 골드로 변환한 뒤에 또 거래소에서 뭐 희귀를 풀세트로 맞춰도 되고 돈이 모자라면 되면은 또 영웅 장비를 맞춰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장비를 맞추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 나비 서비스 보상 천나비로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 어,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